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임대차 삼 법에 관련돼서 혹은 주택임대차 관련해서 굉장히 질문들이 많으시고 궁금하신 부분이 많을 텐데요. 그럴 때 어디에 물어봐야 되나 되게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임대차 관련돼서 상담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관할 기관들 전화번호를 쭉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법무부랑 국토교통부가 만든 공문을 제가 확인을 했고, 사진 보시듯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전화번호들을 상세하게 알려드리면서 오늘 내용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문에 따르면 일 차적으로는 본인이 임대차 계약을 하신 부동산에 물어보시는 게 가장 일 차적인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 몸이 안 좋아요? 그럴 때 대형 병원에 가기 전에, 크게 아프기 전에는 동네 병원에 가서 일 차적으로 진찰을 받고, 그 다음에 문제가 크거나 혹은 정밀하게 진단을 받아야 될 때는 상급지 병원으로 이동을 하죠. 자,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계약한 부동산에 물어보시고, 해결이 잘 안 되거나 좀 더 명쾌한 대답을 듣고 싶거나 법률 기관에 물어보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뭐 아는 변호사분이나 법조인이 계시면 훨씬 좋을 텐데요. 그게 아닐 경우가 훨씬 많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준비된 기관들에 전화를 하셔서 자문을 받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공인중개사이시라면, 현업에 계신 분들이라면 관할 지역에 톡방이 있을 경우가 많죠. 중개실무 단톡방이나 이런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실시간으로 문의를 해서 회장님이나 아니면 강의를 하시는 또 다른 분들이 계세요. 많은 선배님들이 계신데 실무에 계셔서 되게 농익으신 분들이 다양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경우도 있어서 저는 그쪽에 도움을 많이 받기도 하고요. 제가 추가적으로 이 차, 삼 차로 확인을 하고 싶을 때는 또 이렇게 법률 기관들에 전화를 해서 물어보는데요. 제가 이 전화번호 알려드린 곳들 중에 한 군데만 전화하시지 마시고요. 물론 신뢰를 하지 말라는 내용은 아니고 이 역량이나 혹은 상담사 분께서 좀 전문적으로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 군데에서 세 군데 정도 전화를 해보시고 공통적인 내용을 좀 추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하물며 사소한 것도 구입할 때도 그렇게 하시는데 재산이 걸리고 돈을 보호할 수 있어야 되는 이런 일들에 궁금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 정도 노고 정도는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두세 군데 알아보고 전화해서 통화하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겠어요. 그쵸? 자, 먼저 첫 번째는 국토교통부 민원 콜센터입니다. 전화번호는 일오구구 공공공일 번입니다. 여기는 제가 직접 전화를 많이 하진 않았고요. 공문이 내려왔을 때 공문 관련된 질문을 하거나 개인적으로 큰 안건이 있을 때 확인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전화를 하는 편이고요. 일반적으로 많이 전화하는 곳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대한법률구조공단인데요. 자, 여기를 제가 제일 많이 전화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상담사분들이 처음에 전화 안내 멘트가 이제 자동 응답을 나올 때 개인적으로 상담사의 역량껏 상담사의 주관적인 해석이 가미될 수 있기 때문에 말에 책임을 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당연히 이분들 말대로 했다가 뭐 이분들을 탓을 할 수도 있고 이분들의 책임이 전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녹음이 나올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분들은 또 자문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한 군데만 전화하시지 마시고 두 군데, 세 군데 전화하시는 걸 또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번호는 되게 간단한데 국번 없이 일삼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서울시 전월세 보증금 지원센터인데요. 전화번호는 공이 이일삼삼 일이공공에서 팔 번. 그러니까 여기는 전화번호가 되게 많죠.
여기는 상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제가 한 두세 번 정도 전화해 봤었던 것 같은데 느낌상 되게 오래 부동산을 하신 분들이 설명해 주시는 약간 그런 동네 부동산의 사장님, 아주머니, 아저씨가 설명해 주시는 그런 느낌이 조금 저는 많이 받았었어요. 어떤 분들이 상담을 해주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있을 때 저는 제일 먼저 협회 쪽에, 제 관할 협회에 전화하는데 그때 이제 연결이 될 때는 이제 제가 개업공인중개사인 게 등록이 되나 봐요. 그래서 등록된 번호로 연결했을 때는 연결이 되고, 그리고 제가 누군지도 아시더라고요. 근데 이쪽은 이제 그러시진 않겠지만 어쨌든 상담 자문 인력분들이 이렇게 계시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기도 하고요. 다음으로는 경기도 임대차 즉시 전화 상담인데요. 자, 여기는 이제 말 그대로 경기도 임대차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전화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서울 살고 있기 때문에 전화해 본 적은 아직 없는데 어, 비슷하지 않을까 추측하고요. 전화번호는 경기도니까 공삼일에 팔공공팔에 이이사육 번입니다. 자, 여기 전화하시면 경기도 전월세 관련해서는 상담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한국감정원인데요. 뭐 한국감정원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위탁을 받아서, 그러니까 수탁을 해서 여러 가지 이제 국토교통부의 업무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서, 자, 그래서 또 임대차 상담도 하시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데요. 전화번호는 좀 특이하게도 공오삼입니다. 공오삼에 육육삼에 팔사이오 번입니다. 자, 이쪽에 전화하시면 통화가 되지 않을까 싶고, 전 이쪽은 아직 전화를 해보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엘에이치인데요. 이 LH 쪽은 제가 뭐 임대차 관련해서 문의하진 않았었고, 말 그대로 엘에이치에 관련된 내용을 좀 문의할 때 전화를 해봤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쪽은 조금 더 전문적인 느낌이 들어요. 아무래도 기관이다 보니까 좀 그런 느낌이 있었고, 뭐 상담하시는 분을 다들 통화해보진 않았기 때문에 case by case이겠죠. 이쪽도 당연히. 전화번호는 이쪽도 좀 독특한 게 공오오입니다. 공오오에 구이이에 삼육삼팔 번이고요. 그리고 두 개인데 삼육사일 번 같이 나와 있습니다. 표를 다시 한번 띄워드릴 테니까 표를 자세하게 보시고 이 내용을 좀 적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캡처하셔도 되고, 아니면 일시정지 해놓으시고 이렇게 좀 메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많이 될 영상 같아서 제가 좀 천천히 설명을 드리고 전화번호도 일부러 캡처한 화면만 띄우지 않고 하나씩 이렇게 나열해 드리니까 이것도 보시면서 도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통화해보고 느낀 것들도 같이 좀 가미가 됐기 때문에 주관적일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이제 공인중개사라고 해서 모든 걸 알지도 않고 또 법이 많이 바뀔 때 되게 자문을 얻어야 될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실질적으로 전화하는 경우들이 많고, 또 경우의 수가 너무 다양하잖아요. 꼭 한 번씩 이렇게 꺼진 불도 다시 보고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이런 느낌으로 저도 전화를 많이 하기도 하는데, 전화 연결이 그렇게 수월하게 바로바로 되지는 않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통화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